보라, 하느님은 나를 도우시는 분, 주님은 내 생명을 떠받치는 분이시다. 저는 기꺼이 당신께 제물을 바치리이다. 주님 좋으신 당신 이름 찬송하리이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잘못을 반성합시다. 진심으로 뉘우치는 사람을 용사로 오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죄인을 부르러 오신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성부 오른편에 중계자로 계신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전능하신 하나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기도합시다. 주님, 주님의 종들에게 자비를 베푸시고 주님의 은총을 인자로 더해 주시어 믿음과 희망과 사랑으로 언제나 깨어 주님의 계명을 충실히 지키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탈출기의 말씀입니다. 그 무렵 모세가 백성에게 와서 주님의 모든 말씀과 모든 법규를 일러주었다. 그러자 온 백성이 한 목소리로 주님께서 하신 모든 말씀을 실행하겠습니다 하고 대답하였다. 모세는 주님의 모든 말씀을 기록하였다. 그는 다음 날 아침 일찍 일어나 산 기슭에 제단을 쌓고 이스라엘의 12지파에 따라 기념기둥 12를 세웠다. 그는 이스라엘 자손들 가운데 몇몇 젊은이들을 그리로 보내어 번제물을 올리고 소를 잡아 주님께 친교 제물을 바치게 하였다. 모세는 그 피의 절반을 가져다 여러 대접에 담아놓고 나머지 절반은 제단에 뿌렸다. 그러고 나서 계약의 책을 들고 그것을 읽어 백성에게 들려주었다. 그러자 그들은 주님께서 말씀하신 모든 것을 실행하고 따르겠습니다 하고 말하였다. 모세는 피를 가져다 백성에게 뿌리고 말하였다. 이는 주님께서 이 모든 말씀대로 너희와 맺으신 계약의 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께 찬양 제물을 바쳐라. 하느님 주 하느님이 말씀하시네. 해 뜨는 데서부터 해지는 데까지 온 땅을 부르시네. 더없이 아름다운 시온에서 하느님은 찬란히 빛나시네. 하느님께 찬양 제물을 바쳐라. 내 앞에 모여라. 나에게 충실한 자들아. 제사로 나와 계약을 맺은 자들아. 하늘이 그분의 의로움을 알리네. 하느님 그분이 심판자이시네. 하느님께 찬양 제물을 바쳐라. 하느님에게 찬양 제물을 바치고 지극히 높은 분에게 너의 서원을 채워라. 불행한 날에 나를 불러라. 나는 너를 구해주고 너는 나를 공경하리라. 하느님께 찬양 제물을 바쳐라. 할렐루야. 너희 안에 심어진 말씀을 공손히 받아들여라. 그 말씀에는 너희 영혼을 구원할 힘이 있다. 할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예수님께서 비유를 들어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하늘나라는 자기 밭에 좋은 씨를 뿌리는 사람에 비길 수 있다. 사람들이 자는 동안에 그의 원수가 와서 밀 가운데 가라지를 덧뿌리고 갔다. 줄기가 나서 열매를 맺을 때 가라지들도 드러났다. 그래서 종들이 집주인에게 가서 주인님, 밭에 좋은 씨를 뿌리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가라지는 어디서 생겼습니까? 하고 묻자 원수가 그렇게 하였구나 하고 집주인이 말하였다. 종들이 그러면 저희가 가서 그것들을 거두어 낼까요? 하고 묻자 그는 이렇게 일렀다. 아니다. 너희가 가라지들을 거두어 내다가 밀까지 함께 뽑을지도 모른다. 수확 때까지 둘 다 함께 자라도록 버려두어라. 수확 때 내가 일꾼들에게 먼저 가라지를 거두어서 단으로 묶어 태워버리고 밀은 내 곳간으로 모아들이라고 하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천미 예수님. <clears throat> 연일 열대야 계속되고 또 마스크 쓰고 있어야 되고 휴가도 가고 싶어도 못 가고 만나고 싶은 사람도 못 만나고 그냥 멀리서 어려움이 참 많으십니다. 이제 우리가 이런 환경을 생각하면 이제 뭐 대림 때가 생각나요, 그죠? 대림 때 캄캄한 속에 빛이 안 보이는 어둠이 거기서 빛이 하나 뚫리고 씩 나타나는 게 대림이죠. 그래서 초도 보면 진보라에서 점점해서 핑크까지 해서 하얀색으로 가죠. 빛, 생명, 구원, 이 온 결말을 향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가장 어두웠을 때가 언제예요? 바로 빛이 <laughs> 나타날 때입니다. 이제. 그렇다고 지금 우리가 빛이 없는 건 아니죠. 백신도 뭐 30 몇 프로 1차 백신이 맞았고, 이제 새로운 델타라는 확산 속도가 너무 빠르니까 이게 문제인데, 어쨌든 뭐 조심하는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어제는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런저런 것 때문에 우리 신앙인들이 어떻게 중심을 잡고 살아야 되는가에 대한 얘기를 잠깐 했습니다. 정부에서 하는 거 무조건 정부 밑이 교회가 아니다. 네? 하느님을 사랑하고 백성을 사랑하는 것은 국가나 우리나 똑같다. 단지 대한민국 법이냐 하느님 나라 신법이냐의 차이가 있다. 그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그 밑에 종속되어 있지 아니하고, 예? 같이 함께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동반자의 역할을 지금 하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저기 정부에서 이렇게 문 닫았네? 그럼 뭐야? 성당이 더 낮은 거야? 뭐 이런 오해를 좀 우리 사람들 쉽게 가질 수 있단 말이에요. 그 절대 아니에요. 그리고 우리의 신앙에 어긋나거나 이런 게 있어 우리는 어떻게 해요? 바로 또 정부하고도 우리는 오늘 원수가 그랬구나. 오늘 예수님 하시잖아요. 원수가 그랬구나. 예. 왜? 이 나라 법이 하는 나라의 법 따라가지도 못해요. 따라가지도 못해요. 그 법에 감히 신법이잖아요. 인간의 법이 하느님의 법을 따라갈 수는 없다고요. 지금은 이 시대는 공존하는 거죠. 뭐랑? 밀과 가라지가 공존하는 거예요. 네? 그러나 어떻게 해요? 그냥 두겠다. 잘못 뽑으면 야, 착한 밀까지 뽑지 않냐. 마지막 종말에 가서는 내가 다 정리해갔다. 이 얘기죠. <clears throat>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우리가 들은 말씀은 뭐 어려울 게 없습니다. 응? 우리가 하느님과 계약을 맺었어요. 오늘 계약 맺는 얘기 나오죠? 요즘 애들 보고 약속 그러면 어떻게 해요? <laughs> 한 10년 전부터 그랬네. 새끼손가락 내밀고 그 다음 뭐예요? 뭐 도장도 찍어야 되고 또 뭐 어떻게? 이렇게 또 카피? 복사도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 합디다. 뭐 한 번이면 됐죠, 약속은. 계약, 계약, 약속.
계약은 한자를 들여다보면 한자 얘기할 시간이 있을래요? 풀들이 많아요. 풀. 그래서 풀은데 한자로 이렇게 네 개를 그어놓습니다. 보통. 풀을 보통 아름다울 은혜로울 뭐 잡초, 꽃, 아름다움에 비길 때도 있어요. 그런 것도 있고, 그래서 엉클어진 풀을 하나로 이렇게 잘 모아서 크게 묶어놓는 정리가 되는 거죠. 이게 이제 계자예요. 맺을 계자. 이렇게. 약자는 실사변에 이렇게 해갖고 점 탁 찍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예요. 묶는 거죠. 정리해서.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함께 하는 거죠. 그게 뭐 우리가 나라끼리 조약을 맺어도 하죠. 야, 너희 나라는 뭐하고 우리 나라는 뭐가 사지라. 이렇게 서로 주거니 받거니 해요. 그죠? 그렇죠. 남북하고 <clears throat> 미국하고 <clears throat> 북한이 잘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서로 요구하는 게 틀려서 묶을 수가 없는 거야, 이게. 뭘로 해서 도장 찍을 내용이 안 나오니까 자꾸 무산되는 거죠. 요구하는 게 틀려요. 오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것, 어제 십계명에 대한 얘기가 있었고, 또 우리는 하나님께 뭘 원해요? 우리를 끝까지 보살펴 주시고 영원한 생명을 주실 것. 그러면 이 당신의 법을 지키겠습니다. 뭐 이렇게 되는 거죠. 서로 그런 게 있을 때 이제 약속이, 결혼도 마찬가지죠. 반지 끼워줄 때 그냥 안 하죠. 응? 서로 또 뭘 이렇게 해서 해야 약혼식 뭐 이런 걸 하는 거죠. 우리 그럼 결혼합시다 하고 약속하는 거예요. 그냥 하는 건 없죠. 뭐 하다못해 부동산을 해도 하죠. 계약 쓰죠. 계약 쓰고 뭐 중도금 치르고 뭐 어쩌고 하고 해야 뭐가 일이 돼요. <clears throat> 그래서 오늘 초점은 우리가 누구와 밀만 사는 곳이 아니다. 여기는 예? 원수가 뿌린 가라지도 함께 살고 있다. 원수는 그럼 성당에 잘 나오는 사람은 원수가 안 되냐? 가라지가 안 되느냐? 아니에요. 개신교에서 가리키는 것은 나는 믿는다 그 자체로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개신교 신자를 물어보면 어떻게 해요? 구원받았습니까? 할렐루야! 네, 받았습니다. 아멘 그래요. 성당 식구들은요? 구원받았습니까? 네, 왜? 아직. 받았지만 아직. 그걸 라틴말로도 하고 뭐 영어로도 할 수 있지만 하지 않겠어요? 도중에 있죠. 도중에. 그렇죠. 예수님께서 그러죠. 너희도 조심해라. 언제 지옥에 떨어질지 모르죠. 조심해라. 악마가 으르렁거리고 있다. 응? 너희가 지금 그 길에 들어섰지만 아직 온 건 아니, 완성은 아니라는 거야. 그래서 <clears throat> 가라지 얘기를 하던 게 원수가 그랬구나. 우리 어려서 배운 원수는 뭐예요? 교리 때요.
우리를 하느님께 나가지 못하게 하는 원수가 있죠. 세속, 마귀, 또 하나는 뭐예요? 육신. 이렇게 우리 배웠어요. 그죠? 우리를 하느님께 나가지 못하게 하는 것은 그런 거다. 세속 얼마나 명예나 부나, 그죠? 널린 게 많아요. 그래서 그걸 차지하기 위해서 뭐가 있어야 돼요? 욕심도 가져야 되고, 다 응? 경쟁자를 쳐부셔야 되고, 가난한 사람 착취를 해야 되고, 그죠? 뭐 그런 것들 없이는 세속을 부를 누릴 수가 없어요. 절대로. 응? 사기치지 않으면 돈 벌 수가 없다고요. 뭐 선량하게 번 사람도 있겠지만 그건 아주 극소수고, 웬만하면 다 뭘 넣어야 되죠. 뭘 넣어야 되고, 식품도 가짜를 좀 더 섞어야 되고, 응? 외국산 사다가 국산이라 그래 좀 돈이 남고, 응? 원산지 잡으러 다니고 안 했다 그러고 <laughs> 가라지와 연속적인 싸움을 우리는 보고 있어요. 세 가지, 세속과 육신, 몸뚱이가 항상 문제죠. 세속, 세상 안에 살기 좋게 설계가 돼 있어요. 응? 빛도 받아야 되고, 응? 먹어야 되고, 잘 재워야 되고, 아프면 고쳐 쉬어야 되고, 뭐 우리 눈에 보이는 세상에 살 수 있도록 설계가 돼 있다. 그 안에 있는 영혼이 가기 위해서는 그 육신을 극복해내야 되는 거죠. 그게 문제예요. 마귀 뭐 솔깃한 얘기 많죠. 살랑살랑해서, 예? 꼬시는, 야 걱정 마라 뭐 이러면서. 예. 이거 사순시기 때 많이 하는 얘기예요. 예수님께서 유혹을 받으시잖아요. 광야에서 유혹받는 얘기, 뭐 거기 또 같은 얘기가 나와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신경 써야 될 거는 이제 코로나 시대, 어려운 시대를 지내면서 우리가 어떤 위치에서 어떻게 대응하고 살아야 될지, 아, 나는 지금 여기를 가고 있는데 이건 이렇게 되는 거고 이건 이렇게 되는 거야. 이 정도 알고 가면 문제가 없겠죠. 헷갈리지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어떻다고요? 우리 신자분들은 행복하신 거예요. 일반 사람들은 그런 그림을 모르고 그냥 가요. 이게 뭐야? 앞이 어디야? 끝은 뭐야? 이렇게 살 때 마지막 어떻게 되는 거야? 전혀 몰라요. 그냥 가면서 나오는 대로, 그냥 나오는 대로, 나오는 대로. 그의 차이를 오늘 알면서 여러분은 뿌듯하게 자긍심을 갖고 이 어려움을 함께 이겨내시면 좋겠습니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찬미받으소서. 주님의 노으신 은혜로 저희가 땅을 갖고 이 빵을 주님께 바치오니 생명의 양식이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그리스도의 천주성에 찬미케 하소서. <clears throat> 온 우리 주 하나님 찬미 받으소서. 주님의 너울신 은혜로 저희가 포도를 갖고 얻은 이 술을 주님께 바치오니 구원의 음료가 되게 하소서.
하느님 길이 찬미 받으소서.
형제 여러분, 우리가 바치는 이 제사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기꺼이 받으시도록 기도합시다.
사제의 손으로 바치는 이 제사가 주님의 이름에는 찬미와 영광이 되고 저희와 온 교회는 도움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 구약의 제사를 하나의 제사로 완성하셨으니 하나님의 종들이 정성껏 바치는 이 예물을 받으시고 아벨의 제물처럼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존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봉헌하는 이 제사가 인류 구원에 도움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주님께 올립니다.
마음을 드높이 우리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마땅하고 옳은 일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주 하나님, 언제나 어디서나 아버지께 감사함이 참으로 마땅하고 옳은 일이며 저희 도리요 구원의 길이옵니다. 아버지께서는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의 무한한 영광을 보여주셨으니 그리스도의 천주성으로 죽을 운명을 지닌 인간을 도와주시고 그 인성으로 저희를 죽음과 멸망에서 구원하셨나이다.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 앞에서 천사들의 군대가 영원히 기뻐하며 주님의 위엄을 흠송하오니 저희도 환호하며 그들과 소리를 모아 주님을 찬미하나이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거룩하시도다. 온 우리의 주 하느님, 하늘과 땅에 가득 찬 그 영광, 높은 데서 호산나. 주님의 이름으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높은 데서 호산나.
거룩하신 아버지, 아버지께서는 모든 거룩함의 샘이시옵니다. 간구하오니 성령의 힘으로 예물을 거룩하게 하시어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몸과 피가 되게 하소서. 스스로 구원하신 수난이 다가오자 예수님께서는 빵을 들고 감사를 드리신 다음 쪼개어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먹어라. 이는 너희를 위하여 내어줄 내 몸이다.
저녁을 잡수시고 같은 모양으로 잔을 들어 다시 감사를 드리신 다음 제자들에게 주시며 말씀하셨나이다. 너희는 모두 이것을 받아 마셔라. 이는 새롭고 영원한 계약을 맺는 내 피의 잔이니 죄를 사하여 주려고 너희와 많은 이를 위하여 흘릴 피다. 너희는 나를 기억하여 이를 행하여라. 신앙의 신비여.
주님께서 오실 때까지 주님의 죽음을 전하며 부활을 선포하나이다.
아버지, 저희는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며 생명의 빵과 구원의 잔을 봉헌하나이다. 또한 저희가 아버지 앞에 나와 봉사하게 하시니 감사하나이다. 간절히 청하오니 저희가 그리스도의 몸과 피를 받아 모시어 성령으로 모두 한 몸을 이루게 하소서. 주님, 온 세상에 널리 퍼져 있는 교회를 생각하시어 교황 프란치스코와 저희 주교 요한 세례자와 모든 성직자와 더불어 사랑의 교회를 이루게 하소서. 부활의 희망 속에 고이 잠든 교우들과 세상을 떠난 다른 이들도 모두 생각하시어 그들이 주님의 빛나는 얼굴을 뵈옵게 하소서. 저희에게도 자비를 베푸시어 영원으로부터 주님의 사랑을 받는 하느님의 어머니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그 배필이신 성 요셉과 복된 사도들과 모든 성인과 함께 영원한 삶을 누리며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아버지를 찬양하게 하소서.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리스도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성령으로 하나 되어 전능하신 천주 성부, 모든 영예와 영광을 영원히 받으소서.
아멘.
주님의 기도를 정성되이 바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에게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주님, 저를 모든 악에서 구하시고 한평생 평화롭게 하소서. 주님의 자비로 저를 언제나 죄에서 구원하시고 모든 시련에서 보호하시어 복된 희망을 품고 구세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소서.
주님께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나이다.
주 예수 그리스도는 일찍이 사도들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에게 평화를 두고 가며 내 평화를 주노라 하셨으니 저희 죄를 헤아리지 마시고 교회의 믿음을 보시어 주님의 뜻대로 교회를 평화롭게 하시고 하나 되게 하소서. 주님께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주님의 평화 항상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평화 인사를 나누십시오. 평화를 빕니다.
평화를 빕니다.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하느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주님, 평화를 주소서.
보라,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의 죄를 없애시는 분이시니 이 성찬에 초대받은 이는 복되도다.
주님, 제 안에 주님을 모시기에 합당치 않사오나 한 말씀만 하소서. 제 영혼이 곧 나으리이다.
그리스도의 몸.
아멘. 당신 기적들 기억하게 하시니 주님은 너그럽고 자비로우시다. 당신 경외하는 이들에게 양식을 주신다.
기도합시다. 주님이 거룩한 신비의 은총으로 저희를 가득 채워주셨으니 자비로 도와주시어 저희가 옛 삶을 버리고 새 삶을 살아가게 하소서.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우리 모두에게 강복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